네, 반갑습니다. 차대웅 부장입니다. 오늘도 또 매매를 해봐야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은 요즘 시장 어때요? 할만합니까? 요즘 시장 돈 벌기 좀 쉬운 시장 아닌가? 돈 벌기 쉽던데. 이런 얘기하면 또 안 되나? 재수없어 보이나? 어려워요? 자, 잘 봐요. 제가 1월 2일부터 여러분들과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3만 불로 새롭게 출발한다고 했죠. 새롭게 출발한다고 했고, 1계약만 하는데, 그렇다면 제가 투자한 원금은, 그죠? 나스닥 기준 1000불, 항셍 기준 1280불인가? 이 정도 되잖아, 그죠? 그럼 이제 항셍 기준으로 잡자고. 항셍 기준으로 잡으면 제가 1280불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지금 1월 18일이잖아, 그죠? 그러면은 총 16일, 뭐 빨간 날 쉬고 쉬는 날 빼고 하면은 11일 정도를 매매를 했는데, 어떻게 매매했을까? 손실도 난다, 그죠? 손실도 나고 수익도 나고 해가지고 총 11일 동안 3,500불을 벌었습니다. 투자 금액이 1280불인데 3,500불을 벌었으면 한 10일 동안 2.5배 정도 벌었다, 그죠? 이게 주식하고 다른 점입니다. 그죠? 선물이 돈 벌기는 쉬워. 진짜 그렇다니까.
A few moments later.
자, 장 시작했습니다. 자, 장 시작했어. 오늘은 위냐 아래냐? 나는 3분을 지켜봅니다. 3분을 지켜보고 지금 이 보시는 갈색선에 60선 위로 올라가면 buy, 60선 밑으로 내려가면 셀 찍습니다. 야, 씨, 뭐 벌써 가버렸어. 쭉 가버렸어. 야, 씨, 너무 오르는데? 좀 보자. 지금, 야, 여기 돌파한다고? 못한다고? 자, 60선 위에 있지? 60선 위에 있어? 에라, 모랬다. 난 buy 찍습니다. 1계약 buy! 몰라! 원칙대로 1계약 200불 나오면 나는 무조건 팔 거야. 플러스 200불 나오면 무조건 팔 겁니다. 자, 돌려나가자. 야, 60선 위에 있잖아. 야, 음봉 가지 말고. 좀 더, 좀 더. 그렇지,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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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양봉이 왜 나오다 말어. 야, 양봉 가야지. 야, 그렇지. 40, 60불, 70불. 간다. 9, 야, 그렇지. 야, 80불, 100불. 쭉쭉쭉쭉쭉. 야, 200, 야, 200불 찍었었는데. 야, 야, 에라, 모르겠다. 끝. 자, 3분 만에 끝났죠. 봐. 해외선물 돈 벌기 쉽잖아. 자, 3분.
딱 3분 걸렸다, 그지? 자, 봐봐. 3분에 얼마 벌었어? 249불. 33만원. 여러분들이 주식해서 3분 만에 100만원으로 33만원 먹을 수 있어요? 엄밀히 따지면 1000불이니까 134만원 가지고 33만원. 거의 주식으로 봤을 때는 상한가 하나 먹은 거잖아, 그지? 이거예요, 여러분들. 쉽잖아. 아니, 어떻게 이거보다 더 쉬워? 여러분들, 해외 선물은 정말 하이 리스크만 줄이고 정확한 맥점에서만 들어가면 1분, 2분, 3분만 해도 주식에서 상한가 먹은 효과 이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정말 쉬워요. 뭐 나 아무것도 안 보잖아, 그죠? 나 그냥 60선 매매하잖아. 1분봉에 60선 놓고 위에 올라오면 buy, 밑으로 떨어지면 셀. 이것도 못하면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우리 첫째가 지금 6살이거든? 6살 애한테 이 그림 보이지? 요 갈색선 위로 이 검정선이 올라오면 요쪽 오른쪽 버튼 누르고, 여기 갈색선 밑으로 검정색 선이 내려오면 여기 왼쪽 버튼을 눌러. 요거 알려줘. 내가 볼 때 6살짜리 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렇지 않아요? 더 가네. 이라이 들고 있을걸. 아, 한 300불, 400불 먹을 수 있었는데, 에라이. 몰라, 나는 먹었으니까. 이게 바로 선물의 매력입니다. 첫 번째, 종목 안 찾아도 되고, 각 종목마다 다른 세력들, 그 세력들 분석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주식은 상승만 봐야 되잖아, 그지? 상승할 차트를 찾아서 상승만 해야 되잖아, 그지? 근데 선물은 뭐야? 상승을 하든 악재가 나와서 하락을 하든, 하락하면 셀로 찍고 상승하면 buy로 찍고, 시장에 악재가 나와 셀 찍어서 수익 나고. 주식은 뭐야? 악재가 나오면 쉬거나 아니면 매수했다가 돈을 잃거나야, 그지? 근데 선물은 악재가 나왔어. 그러면 셀 찍으면 되는 거고, 호재가 나왔어. buy 찍으면 되는 거고. 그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쉬워요. 열심히 공부하고 하이 리스크를 줄이면 여러분들 해외 선물로 누구나 돈 벌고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사실 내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2년 전의 상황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 시장이 지금 굉장히 overshooting이 나왔죠? 지금 여기 2년 전에 2년 전에 같이 하셨던 분들 계세요. 그죠? 그런 분들 그때 어떤 시장이었어요? 그냥 자고 일어나서 셀만 찍으면 돈 벌 때였잖아, 그지? 그냥 돈이 쭉쭉쭉 들어왔다니까?
다들 돈 벌면은 이상하게 얘기 안 하더라고. 돈 벌었다고, 그지? 근데 지금 봐봐. 시장이 많이 올라왔잖아. 지금 이봐. 팬데믹 이후에 그대로 그 고점을 다 돌파했어. 완전 신고가잖아. 이제 2년 전과 같은 이런 시장 올 수 있다니까? 우리는 이제는 하락을 대비해야 됩니다. 하락을 대비하는 방법은 아예 투자를 쉬거나 아니면 양방향 매매할 수 있는 투자처를 찾아서 하방에 베팅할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해외 선물을 시작하는 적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들 해외 선물 열심히 공부해 놓고 조만간 진짜 큰 돈 벌 기회 옵니다. 그때 다들 함께 손잡고 큰 돈을 벌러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익난 차대웅 부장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선물 돈 벌기 쉽다, 그지? 다음 시간에는 더 쉽게 돈 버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마칠게요.